안녕하세요. 여행 중인 복작가입니다. 중문에 한 200평짜리 조그만 귤밭이 있는데, 조그만 귤밭이다 보니까 제가 뭐 이렇게 자주 가서 관리는 못하고 1년에 뭐 두세 번 가서 잡초약 한번 뿌리고 그냥 그 정도가 다거든요. 거기에 지난번에 가봤더니 귤이 좀 많이 열렸더라고요. 풀을 많이 못 빼가지고 아마 가면 귤 따기 힘들 정도로 바닥에 풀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닥에 풀도 좀 베고 귤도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제 귤밭이 있는 중문동으로 왔는데요. <laughs> 귤을 딸 수가 없습니다. 그래도 중간에 와서 풀을 한 번씩 한번 베고 가고 약도 좀 뿌렸었는데 한순간 방심하면 전체가 다 풀밭이 돼버립니다. 일단 이 풀부터 좀 베고 그 다음에 귤을 좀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베자. 잡초를 제거하다 하다 다 못하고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귤 딸 수 있을 정도만 일단 제거했습니다. 와, 완전 밀림입니다. 옆집 귤밭 좀 구경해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지금은 접혀 있는데 이렇게 지금 바닥에 하얀색 천 같은 게 깔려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. 이걸 타이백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건 타이백귤이라고 하는데, 이 타이백을 쭉 펼쳐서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빛이 비추게 해서 더 귤의 품질을 높이는 그런 방식이라고 해요. 그래서 타이백 귤이 좀 더 일반 귤보다 더 비쌉니다. 그리고 보면 이제 마지막에 수확하기 전에 이렇게 칼슘을 뿌려 놓습니다. 이거를 뿌리면 오랫동안 유통을 할 수도 있고 당연히 뭐 몸에 해로운 건 아닙니다. 오, 예쁘죠? 반면 제 밭은 아까 얘기한 대로 1년에 한 3번 옵니다. 3번. 약이라고는 이제 바닥에 풀 없애는 약 그거 좀 뿌려주고, 나무에 뿌리는, 원래 나무에 생기는 깍지벌레 약을 뿌려줘야 되는데 그것도 올해는 한 번도 못 뿌렸네요. 그래서 저희 밭 귤은 유기농 귤입니다. 유기농. 자, 저희 밭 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면 이렇게 이런 귤들, 귤 보이시죠? 그 옆에 있는 관리된 귤들하고는 다른 야생의 귤입니다. 그래서 아까 그 귤이랑 비교해보면 겉에 이렇게 까만색 이렇게 점 모양도 생기고, 근데 이게 약을 안 뿌리면 귤들이 그렇게 예쁘게 자라기가 힘들어요. 어떻게 보면 이게 <laughs> 진짜 귤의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핑계지. 근데 맛은 좋습니다. 이따가 제가 옆밭 귤이랑 요걸 따가지고 한번 먹으면서 맛 비교도 한번 해볼게요. 어떤 게 더 맛있는지 한번 따볼까요?
자, 이게 귤을 딸 때 쓰는 가위입니다. 보시면 약간 끝이 이렇게 뭉툭하고 한쪽으로 이렇게 휘어 있어요. 이게 칼을 넣어 가지고 그 꼭지를 딱 딸 때 이 끝이 귤을 찔러 가지고 귤이 상하지 않도록 이렇게 뭉툭하게 되어 있는 거고, 요거를 이렇게 귤 위로 탁 넣어서 따주면 되는 겁니다. 그쵸? 이거 보이시죠? 이렇게 넣어 가지고 이렇게 탁 따주는 겁니다. 당연히 잡고 따야겠죠? 떨어지지 않게 잡고 딱. 이게 손으로 이렇게 잡아 뜯으면 이렇게 됩니다. 보관도 안 되고 판매도 할 수 없겠죠. 그리고 딸 때 끝을 이렇게 많이 남기면 요게 이제 옆에 있는 귤을 찔러 가지고 옆에 있는 귤이 상해요. 그래서 끄트머리를 이렇게 짤뚱하게 잘라줍니다. 이거 알아서 뭐 하냐고요? 세상 쓸모 없긴 합니다. <laughs> 네. 이렇게 꼭지가 올라오면 안 되고요. 꼭지를 이렇게 딱 따줘야 됩니다. 그 맛있는 귤 고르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게 눌렀을 때 물렁물렁하고 겉이 어떻고 크기가 얼마나 크고 사실 그런 얘기 많이 있는데 그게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닐 겁니다. 근데 저는 귤 고를 때 그렇게 고르지 않고요. 보통 여행 오시는 분들 와가지고 육지로 선물 보낼 때 택배로 귤 파는 그런 가게 가서 많이 사시잖아요. 그런데 가서 사실 때 한 군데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를 가세요. 여러 군데를 가서 먹어보고 맛있는 귤 가게에서 택배를 보내시면 됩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그게 무슨 방법이냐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런 큰 그런 과일 가게에서는 귤을 납품을 받는 게 아니라 밭떼기 일을 합니다. 밭떼기. 과수원하고 계약을 하는 거죠. 그래서 그 과수원에 있는 귤을 몽땅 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기 가서 하나당 맛봤는데 맛있으면 거기 있는 귤은 다 맛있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게 해서 맛있는 귤이 있는 가게에서 사시면 성공 확률이 거의 100%라고 보시면 됩니다. 한 군데만 가지 마시고 여러 군데 가셔서 맛을 보세요. 그게 방법입니다. 조금 더 한다고 땄는데 많이 따버렸네요. 이제 옆밭에 있는 귤이랑 저희 밭이랑 한번 맛을 비교를 해볼게요. 일단은 혹시 이 떨어져 있는 낙과 중에 좀 멀쩡한 게 있으면 그거를 <laughs> 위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얘가 깨끗하네요. 이게 막 귤밭에 귤 달려 있다고 막 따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. 내 귤이 아니잖아요. 그쵸? 어디 보자. 자, 여기 깨끗하네요. 두 개 가져가서 이 관리된 귤과 관리 안 된 제 귤과 한번 맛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이 귤을 제가 지금 이렇게 4개를 들고 있습니다. 이게 관리된 밭에서 나온 귤이고요. 이게 방치된 우리 과수원에서 나온 그 귤입니다. 자, 일단 비슷한 크기끼리 일부러 가져왔어요. 크기가 맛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지. 먼저 과수원에서 주워온 귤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겉이 예뻐서 기분이 좋아요. 자, 까서 이 밭도 해걸이라는 거라서 올해 우리 과수원에서 난 귤이 맛있다고 해서 내년에 또 맛있으란 법이 없습니다.
예약이 들어왔네요. 잠깐만 예약 좀 받고 다시 하겠습니다. 귤을 다 깠습니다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와, 엄청 다네. 한 달 전에도 다 익어 있었는데 그때 와서 먹었을 때는 약간 좀 싱겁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진짜 답니다. 역시 관리된 귤이 진짜 맛있네요. 그리고 관리가 안 된 저희 귤. 아, 이거 진짜 여기 진짜 맛있네. 올해 먹었던 귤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은 아까 전에 그 관리가 된 귤은 껍질이 잘 까지는데 저희 거는 일단 껍질이 약간 딱딱하고 까질 때도 깔 때가 좀 힘들어요. 관리가 안 된 귤은. 자, 그래도 껍질도 상당히 얇고 깠을 때 안에는 차이가 없습니다. 먹어볼게요. 오, 맛있어요. 새콤달콤합니다. 아까 전에 관리된 귤은 새콤한 맛이 좀 약했는데 저희 밭귤은 새콤한 맛이 강해요. 그리고 달콤한 단맛도 당연히 강합니다. 일단 이 근처가 아무래도 같은 영역이다 보니까 거의 이 근처 한 군데가 맛있으면 그 옆에도 맛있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맛있습니다. 어떤 게 더 맛있냐고 물어보면